나중에 뱅울프 1대1 해보셈.
저희 어떤 거 1대1이요?
뭐 배그야?
모두 나왔던데 1대1 하는 모드.
아.
아, 1대1 모드요?
응.
음.
아, 1대1.
이번에 했는데 중계만 했음 나는.
배그요? 어.
아, 맞아. 그거 한번 하셨잖아요.
첫 번째 탈락해서 그냥 중계만 함. <laughs>
쭈아 때 재밌었는데. 아, 쭈아 때 아니고
뭐야, 미니맵 왜 이렇게 커졌? 아, 이거. 치스티벌?
치스티벌.
왜 쭈왔대는 재미없었음?
쭈아?
어, 근데 너무 느려. 나 느렸다.
쭈아 때가 그 치스티벌이죠?
바로 밑으로 내려야겠다.
어? <laughs> 아니
어?
쭈아 때, 아, 잠깐만 내.
둘 다 참여했잖아.
아, 그쵸?
다 내렸구나.
어. 근데 왜 쭈왔대 재밌었음? 아니 치스티벌은 쭈왔대 재미없었던 거임?
어? 잠깐만, 두 개가 내가 혼동이 되는데 지금? 둘이 같은 거라
쭈아 때는 재미없었나봐.
그러니까 쭈아 때는 랜덤으로 팀 4명 맺어진 거고
같은 건가? 아, 아 그게 치스티벌 아닌, 아 그거 아닌가?
치스티벌은 그 뭐냐 떨어졌잖음. <laughs>
아, 그게 맞네. 아, 쭈아 때가 그거구나. 나 되게 같은 거라고 생각했네. 그 연장선이라 생각했네. 거의.
<laughs>
쭈아 때는 재미없었나봐.
쭈아 때는 떨어졌나?
에휴 에휴.
떨어진 것 같긴 하네.
쭈아 때 잘했잖음.
그거는 그러니까 쭈아 때는 잘하고. 보급차 와요.
<laughs>
<laughs> 야, 와줘서 고맙다잉.
<laughs>
<laughs>
이거
아니, 어이가 없네.
이거 터뜨리자.
뭐지?